안녕하세요, 캔쌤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교과서 한글 받아쓰기 칠 일차입니다. 이 단원 재미있는 기역, 니은, 디귿 단원에서 한글 자음자를 접하게 됩니다. 한글에서 가장 중요한 자음자, 모음자는 한글 학습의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이는 영어의 A, B, C, D, 한자의 부수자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합니다. 한글 자음자는 총 열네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글 자음자를 기역부터 히읗까지 각각의 이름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기역자를 배우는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한글 받아쓰기 일 학년 일 학기 이 단원 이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은 기역입니다. 기역. 뭐 기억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요. 기억이 아니라 기역입니다. 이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니은입니다. 니은. 뒤에 이제 배경에 니은 이름 그 바, 글자가 있죠. 자음자 니은이 있으니까 니은 이름을 쓰는 거예요. 니은. 자, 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은 디귿, 디귿입니다. 디귿. 뭐 니은부터 좀 니은이나 디귿이나 할 때 그 모음자의 위치가 비슷하죠. 네, 그래서 디귿입니다. 사 번은 리을입니다. 리을, 리을, 리을입니다. 쓰는 방식이 비슷하기 때문에 자음자를 확실히 안다면 모음의 위치만 잘 생각해 보면은 쓸 수 있습니다. 발음 소리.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미음, 미음입니다. 미음이 이제는 앞글자, 뒤글자 두 번 들어가죠. 미음. 육 번 비읍입니다. 비읍, 비읍, 음, 비읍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시옷입니다. 시옷, 예, 시옷. 이 오자는 으 대신에 오가 들어가죠. 그래서 시옷입니다. 받침은 그대로 시옷이 두 번 들어가겠죠. 자, 팔 번 이응, 이응. 이응은 기존에 이제 디귿, 리을, 미음 이거 쓰는 것처럼 이응입니다. 쓰는 데는 어렵지 않은데 발음을 할 때는 예, 한번 주의 한번 해주세요. 이응. 역시 그 다음에 구 번은 지읒, 지읒, 자, 십 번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십 번은 치읓인데요. 지읒하고 치읓하고는 받침, 그 한 끗 차이라고 하죠, 우리가. 십 번은 치읓입니다. 치읓, 지읒, 치읓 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십 번은 치읓입니다. 십일 번, 십일 번은 키읔입니다. 키읔, 키읔, 키읔이고, 그 다음에 십이 번입니다. 티읕입니다. 티읕, 음, 티읕. 그 십일 번, 십이 번에서는 키읔하고 티읕이 있을 때 키읔에 받침 하나 더 넣는 거죠. 그리고 쓰는 순서 꼭 기억해 둬야 됩니다. 십이 번에 티읕입니다. 그 영어 알파벳 대문자 E하고 비슷해갖고 쓰는 게 두 개가 좀 달라요. 티읕입니다. 자, 십삼 번 피읍입니다. 피읍, 피읍. 음, 발음이 조금 유사성이 있긴 한데 피읍입니다. 대망의 십사 번 히읗입니다. 히읗. 음, 잘 쓰지 않는 으시죠. 여기 이제 한글 자음자 이름 쓸 때만 나오는 히읗입니다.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음, 기역부터 히읗까지죠. 예, 훑어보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답이 어, 기역부터 히읗까지 한번 그 규칙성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꼭 자음자 이름은 꼭 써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자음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